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관광공사의 변신과 광주관광재단의 길이란 주제로 광주전남 민주언론 시민연합 설정환 이사와 함께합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외국인 대상으로 제작한 홍보 영상 Feel the Rhythm of Korea가 인기몰이 중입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 공개된 이후 서울, 부산편은 각각 삼천일백만 회 이상의 유튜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 전주편 또한 이천칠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 중입니다. 먼저 공개된 세 편의 성공에 힘입어 시월 십육일에 이 탄으로 공개된 안동, 강릉, 목포편 역시 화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댓글도 폭발적입니다. 세금이 아깝지 않다. 기획자 보너스를 줘야 된다. 수능 금지곡 등 칭찬 일색과 놀랍다, 새롭다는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화제 중심에 이천십구 년 결성돼 활동 중인 얼터너티브 팝밴드 이날치의 범내려온다, 어류도감, 좌우나졸 등 판소리 수궁가를 재해석한 혁신적인 음악이 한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현대무용계의 비티에스로 화제를 낳고 있는 앰비규어스댄스컴퍼니의 중독성 강하고 독특한 춤과 파격적인 의상의 조화를 이뤄 대표 관광지를 무대로 마치 도깨비처럼 활보하는 영상이 시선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홍보 영상 기획을 주도했던 한국관광공사의 브랜드 마케팅 오충섭 팀장은 아무도 하지 않는, 아무도 즐기지 않는 전통은 그냥 박물관에나 있는 것이라면서 한국의 전통을 현대에서 어떻게 해석하고 재구성해서 즐길 것인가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잠재 방한 고객 수요를 확대하고 코로나십구 이후 관광시장 선점을 목적으로 제작한 Feel the Rhythm of Korea의 인기로 반색하는 분위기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관광시장의 침체가 장기화하고 있는 중에 유튜브 동영상을 통한 마케팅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한국 관광시장에 어떤 영향을 몰고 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 와중에 한국관광공사 홍보 영상의 성공이 던져주는 시사점은 간단치 않습니다. 이번 영상의 특징은 공사의 기존 홍보 영상의 화법인 수려한 풍광과 유명 연예인, 김치, 불고기, 비빔밥, 한복 등의 흔한 소재와 장소를 중심에 두지 않는 고정관념과 선입견과의 과감한 싸움의 결과물이라는 점입니다.
이날치의 음악은 판소리라는 전통을 재해석해 재구성했습니다. 음악이 영상의 배경인 동시에 한국 유명 관광지의 특징을 부각시키는 절묘한 요소였습니다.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의 이색적인 춤과 복장은 한국의 색깔과 문화를 감각적이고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매력을 발신하며 창조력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주관광재단 출범 백 일을 갓 넘겼습니다. 한국관광공사의 변신의 의미를 돌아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설정환 이사는 광주전남작가회의 사무처장을 역임했고 현재 순창 마을학교 협동조합 이사장과 장애인 거주시설 푸른들 운영위원장으로 활동하며 지역 발전을 위한 소리 없는 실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